안녕하세요. 만차쓰입니다. 만하. 원래는 애쉬를 하려고 그랬는데 바루스 갑니다. 너 누구 했어?
나 자꾸.
요네 연습하지. 요네. 요네 되게 좋던데.
얘는 미드 캐릭인데?
그치?
미드 하라고?
다음부턴?
형이 미드를 해, 차라리.
바,
요네를. 얘는 투하길이잖아. 왜 그런 말이 너무 하기야. 사람들이 반, 반 포기하고 그러는 거야. 제약사도 갈까? 형이랑 좋을 것 같아.
할 일은 아직 안 끝났어.
아무도 안 가면 내가 먼저 뛰어가야지.
버스로 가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피하면 되지.
누구 있어?
응. 이지하고, 이지하고 다 있어.
어, 봤다. 어, 여기 다 있네. 봤어.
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.
오, 여기서 이지가 와서 쌌는데?
이지 만화 쓰라 그래, 걔 열심히.
응.
뭐, thank you지 뭐. 고정이 안 되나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고정을 하고 싶
난 시간이 별로 없다.
어?
이거 고정하고 싶은데, 고정, 고정이 안 되네, 이거?
어, 나 맞췄어. 여기 그거 해놨나봐.
뭐?
핀 하나 박았나봐. 이지가.
아니야, 안 박았어. 이렇게 나 보고 있어.
근데 나 어떻게 맞춰?
어, 그지 뭐.
나 지나갈 때 바로 딱 맞췄는데?
이건
시간 없다.
어, 방송에 나 안 나오는데? 왜 이러지?
캡처가 그거밖에 안 되니까.
그런가? 방송 꺼야겠는데, 그럼?
방송을 끄고 너 원래 녹화라는 게 그거지. 왜냐면 형이랑 나랑 사운드가 계속.